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자, 이번 영상에서는 종목 추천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은 나이벡이라는 종목이고요. 자세한 내용은 잠시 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무료 추천드린 종목 제주반도체가 폭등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외에도 <clears throat> 여러 종목들 보면서 관심 있게 좋은 종목, 보는 종목들, 네, 괜찮은 종목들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자, 제주반도체, 네, 폭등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상한가까지 찍어졌었는데요. 자, 이 제주반도체는 제가 무료 추천드린 종목이고, 자, 제가 운영하는 카페가 하나 있습니다. 보시면은, <clears throat> 무료로 급등주 추천을, 네, 휴대폰으로 실시간 알림 받아보실 수가 있으세요. 네, 카페 보시면은 <clears throat> 최고회원 전용 급등주 무료 추천이라는 게시판이 있는데, 이 게시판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글을 올려드리고요. 네, 보시면은 네, 알림 설정하는 방법 이렇게 쭉 안내가 되어 있고, 아침에 간단한 가이드글 남겨드리고, 그리고 네, 뭐 나이벡 코멘트 드렸고, 제주반도체도 추천드려서 네, 상한가까지 갔다가 폭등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코멘트를 여러분들이 실시간 알림 받아보실 수 있고, 네, 지난 추천 내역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전부 다, 네, 거의 대부분, 네, 거의 대부분 급등, 폭등, 네, 상한가 가고 뭐 이렇게 대시세 주는 종목들 많이 추천을 드렸습니다. 지난 추천 내역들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부 다, 네, 뭐 증거 자료로 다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이 외에 카페에서 네, 무료로 주식 강의 영상도 제공하고 있고요. 네, 우리 카페 또 고수분들이 많으세요. 네, 무료로 좋은 종목들 정보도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카페 운영한 지는 네, 10년이 넘어서 12년차, 네, 그리고 네, 또 한 달 지나면 또 이제 13년차 되겠죠. 네, 10년 넘게 운영하고 있는 카페고, 자, 10년 넘게, 네, 12년차, 13년차 운영하면서 금융감독원 규정과 자본시장법 관련 법규를 아주 아주 성실하게 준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카페 뭐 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네, 후기 조작 알바 없이, 네, 깨끗하게 운영하고 있는 카페입니다. 네, 카페, 네, 카페는 어떻게 오시냐면, 자, 네이버에다가, 네, 네이버에다가, 주경 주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네, 뭐 폰이든, 네, 휴대폰이든, 네, PC든 네이버에다 주경주식이라고 검색하시면은 이런 글들이 나올 거예요. 네, 글들이 나올 건데 제목이나 본문글을 네, 클릭하지 마시고, 네, 여기 주식학원이라고 써진 부분, 네, 써진 부분 여기를 클릭, 네, 또는 터치하시면은 이렇게 카페로 이동이 됩니다. PC 화면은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네, PC 화면 이렇게 보이실 건데, 이 가운데, <clears throat> 네, 요 유튜브 영상이 하나 올려 있어요. 네, 가운데 재생 버튼 누르시면은, 네, 카페 이용하는 방법, 네, 설명, 네, 영상이고요. 네, 한 번만 시청하셔도, 네, 카페 이용하는 방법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휴대폰으로 카페를 방문하시는 분들은 카페 가입하시고 나면은, 네, 요렇게, 네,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카페 들어오면 이렇게 보이실 건데, 화면 한가운데서 살짝 위쪽에 보시면은 카페 이용 방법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네, 카페 이용 방법이라는 글이 있는데, 이 부분을, 네, 터치하시면은 지금 이 글이 보이실 거예요. 좀 밑으로 조금 내려보시면은 같은 영상이 걸려 있습니다. 네, 가운데 버튼 누르셔서 한 번만 시청하시면은 카페 이용하는 방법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카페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네. 네, 여러분들 요즘에 뭐, 네, 전화는 요즘에 좀 뜸한 것 같고, 네, 전화, 뭐 문자, 뭐 이런 거 많이 올 텐데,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막 조작하고 막 이런 데들 많으니까는, 여기 이제, 네, 관련 기사 한번 읽어보세요. 네, 저희 카페는 <clears throat> 카페 내에서 그런 뭐 조작 이런 거 있으면 카페 폐쇄해버리겠다라고, 네, 공지를 드렸고, 네, 여기 관련 기사 한번 읽어보세요. 네, 막 후기 조작하고 막 그런 데들 있는데, 네, 여러분, 네, 관련 기사 한번 읽어보세요. 네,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막 전화 오고 문자 오고 이런데 거의 대부분 그러니까는 조심하시고, 네, 카페 오셔서 뭐 하루 이틀만 둘러보셔도 아유 괜찮은 카페구나 라고 금방 느끼실 겁니다. 자, 카페는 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종목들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먼저, 자, 제주반도체, 네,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는데, 뭐 추세 대응하시면 되세요. 네, 이제는 보유자 영역인데 추세 대응하시면 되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바라보는 view는, 네, 추가 상승 여력이 더 있다고 보지만 이왕이면 눌림목을 기다리는 게 좋지 않을까, 네, 이렇게 보고 있고, 네, 일단은, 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네, 추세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KNS, 네, KNS라는 종목. 자, 신규 상장하고, 네, 따따블간, 네, 첫 종목이죠. 네, 그러니까 공모가의 4배, 네, 이렇게 상승한 종목인데, 그러고도, 네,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어요. 자, 요 종목은, 네, 당연히 지금 이 자리에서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회사, 하여튼 지금 좀 과해요. 네, 거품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 종목. 자, 에코프로 BM, 그리고 뭐 2차전지주들, 관련주들, 에코프로 BM, 뭐 에코프로 포함해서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 뭐 등등, 네, 2차전지 관련주들은 단기적인, 네, 단기적, 2차전지 제가 다 그동안에 좀 별로라 그랬었죠. 네. 아니, 그동안에가 아니라 하여튼 이런 과열 구간에서, 네, 좀 별로라 그랬었는데, 단기적으로 또 잠깐, 네, 기술적 반등 흐름은 나올 수도 있다. 네, 지금 자리들을 다 그렇게 잡아놨다고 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 카페24라는 종목. 자, 구글에서 유증 참여해가지고, 네, 폭등이 나왔죠. 네, 폭등이 나왔는데, 자, 카페24도 <clears throat> 일단은, 네, 지금 자리보다는, 네, 신규 진입은, 네, 눌림목을 기다리는 게 좋지 않을까. 왜냐하면 일단 유증 참여 금액이 생각보다 좀 적어요. 네, 적고, 물론, 네, 구글하고 얽혔기 때문에, 네, 구글하고 얽혔기 때문에, 네, 이 기대감, 네, 이게 또 증폭이 돼가지고서는, 네, 추가 상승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요거는 근데 아무래도, 네, 짧게 짧게 대응하시는 게 좋겠죠. 네. 그리고 또 매수 타이밍 나오면은 제가 카페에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루스라는 종목, 자, 무증, 네, 무증 이슈로, 네, 점상 출발했었죠. 점상 출발했었다가, 네, 밑꼬리 달고, 이렇게, 마감을 해줬는데, <clears throat> 자, 요 종목도 일단 단타로는, 네, 관심 종목, 네, 두셔야 됩니다. 요것도 제가 매수 타이밍 나오면은 카페에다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 로보틱스. 자, 이제는, 네, 그동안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달려와서 조금 이제 소강 흐름이죠. 자, 이 종목도, 네, 조금 눌림목을 한번 기다려 보는 게 좋겠습니다. 자, 포스코 퓨처, 뭐 아까 2차전지주들 같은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카페24 말씀드렸고, 자, 와이바이오로직스. 자, 이 종목, 네, 일단은, 네, 반등이 화끈하게 나와줬습니다. 반등이 화끈하게 나와줬기 때문에 이 종목의 흐름을 좀 더, 네, 지켜보고, 네, 지켜보다가 매수 타이밍이 나오면은 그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위메이드는 좀, 네, 이제는 조정이 필요한 자리라고 보고 있고, 아시아나 IDT, 조정이 필요한 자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상홀딩스, 이거는 일단 뭐 우선주인데, 자, <clears throat> 위험합니다. 지금 자리는, 네, 본주 마찬가지고요. 네, 자, 그리고 퀼리타스 반도체, 자, 요 종목은, 수익 관점으로 일단 좀 관심 있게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지만, 일단 얘네가 실적이 별로네. 네. 일단은 좀 지켜보죠. 또 실적이 좋아질 수도 있으니까, 네, 지켜봤다가 요즘 또 매수 타이밍 나오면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TY홀딩스 조심하시고요. 칩스앤미디어, 이건 추세 대응하시면 됩니다. 요것도, 네, 매수 타이밍이 나오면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남선알미늄, 이낙연 관련으로 오른 것 같은데, 일단은 정치인 관련주들은 관련된 인물 순으로 정리는 쫙 해 놓으시고, 네, 이 본인의 정치 성향의 팬심에, 네, 그런 매매만 하지 않으신다면은, 요런 종목들이 또 움직이는 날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정리만 해두시고 나서, 네, 아직은 조금 이른감이 있어서, 네, 요 종목도 좀 당분간 흐름을 지켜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매수 타이밍이 나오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위메이드맥스, <clears throat> 위메이드맥스, 네, 요것도 이제 좀 조정이 필요한 자리라고 보고 있고요. 자, 아이티센, 마찬가지입니다. 좀 조정이 필요한 자리라고 보고 있고, 부구철강, 요것도 이낙연 관련주로 움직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론. 네, 이것도 조금 흐름 관찰이 필요하고, 자, 이오플로우라는 거 보지 마시고, 자, HPSP. 자, 요것도 제가 카페에 무료 추천드렸던 종목이죠. 요날인가 추천드렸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네, 급등하는 흐름이 나왔었습니다. 이 종목도 추세 대응, 눌림목 나오고, 아니면 뭐 매수 타이밍 나오면 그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한국파마라는 종목, 네, 마이코플라즈마 때문에 제약주들, 네, 제약주들을 일단 조금 여러분들, 네, 보셔야 됩니다. 제약주들이 차트를 일단 조금 만들어 놨어요. 네, 그리고 포스코 DX, 굳이, 네, 썩 땡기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LS전선아시아, 자, 조심하시고요. 좀 높은 자리입니다. 자, 이스페타시스, 이것도 예전에 제가 엄청 추천드렸던 종목인데, 네, 상당히 대시세 줬었죠. 그리고 요즘에 좀 다시, 네, 반등 나오고서는 깨작깨작 거리고 있는데 조금 흐름 관찰이 필요해요. 네, 지켜보겠습니다. 타이밍 나오면 말씀드릴게요. 자, 엑스페리스라는 종목 좀 개인적으로는 좀 별로다라고 보는 종목이고요. 자, 그리고 나이벡이라는 종목. <clears throat> 자, 나이벡이라는 종목은, 자, 이 종목은 단기간에 승부 보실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카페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자, 어제 말씀을 드렸어요. 네, 말씀을 드렸는데, 네, 길게 보고, 네, 그러니까 기간을 길게 보고, 자, 기간을 길게 보고 나이벡 분할로 모아가시면은 큰 수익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나이벡. <clears throat> 자, 뭐 바이오 쪽이라고 봐야 됩니다. 바이오 쪽이라고 봐야 되는데, 예전에도 큰 시세를 한번 주기는 했어요. 예전에 큰 시세 한번 주기는 했는데, 지금 저는 얘네들이 일단은 매집이 탄탄하게 돼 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 종목을 그러니까 뭐 하루 이틀 본 게 아니라 그동안에 계속 봐왔어요. 네. 그동안에 계속 봐왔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뭐 호가창에서도 그리고 네, 뭐 움직임에서도 봤을 때 저는 매집이 좀 탄탄하게 잘 되어 있다. 그리고 이제 스타트 걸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 종목 관련된 뉴스들 한번 읽어보세요. 특히 최근에는 노화세포를 젊은 세포로 변환하는 신물질 특허 출원 소식의 강세, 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clears throat> 이거는, 네, 자, 얘네들이 그냥 자체적으로 저기 한 게 아니라, 네, 나라에서 산업통상자원부가 주관하는, 네, 과제에서, 네, 그런 겁니다. 네, 자, 노화세포를 젊은 세포로 변환해 준다는 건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대박 재료입니다. 재료상으로는. 자, 근데 매집도 탄탄하게 되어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네. 그리고 뭐 저것뿐만이 아니라, 네, 저것뿐만이 아니라, 네, 관련 뉴스들 한번 쭉, 네, 읽어보시면은, 아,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면은, 아, 모아갈 만하다 라고 판단이 드실 거라고, 같은 생각이 들 거라고, 봅니다. 네. 자, 이 종목, 네.
그냥 단순 비교해서 말씀드릴게요. 그냥 쉽게 쉽게 뭐 구구절절 떠들어봐야 피곤할 거고, 네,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피곤할 거기 때문에 그냥 최근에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 주가가 어디에 있는지 보십시오. 네, 그리고 네, 그리고 나서 나이벡 뉴스들 한번 쭉 보시면은, 네, 판단이 서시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자, 미수는 쓰지 마시고요. 네, 여러분들 여유 자금으로, 네, 여유 자금으로, 네, 뭐 주가 많이 빠지면 한번 사고, 네, 또 많이 빠지면 한번 사고, 네, 이렇게 한번 모아가 보겠다. 네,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랜만에, 아주 아주 오랜만에 종목 추천드렸는데, 네, 이 종목 한번 관심 있게 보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페 다시 뭐 네이버에, 네, 주경주식이라고 검색하셔서 여기 주식학원이라고 써진 부분 오시면 되고요. 네, 카페에 뭐 다양한 여러분들한테 도움 되실 만한 다양한 자료들, 네, 정보들이 있으니까요. 여기저기 입소문도 좀 많이 내주시고, 네, 카페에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